슈럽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너프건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Big Shot입니다. 제가 리뷰했던 총인데 이건 메가예요. 휴대성인데 트라이오드는 이렇게 착 감기는 느낌인데 얘는 안 되네요. 아쉽. 다음은 slingfire입니다. 이 총은 음, 스핀 로딩이라서 여섯 발탄 창이 들어가 있어요. 지리네. 그리고 좀비 총이에요. 끝. 다음은 대망의 마지막인데 별로 많이 사지 않았어요. hyperfire. 일단 이 총을 장전하고 다시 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했는데 이걸 스위치가 막 이걸 이렇게 하면 열고 이렇게 하면 닫혀지는데 이걸 이렇게 하고 탄창이 없으면 또 이게 엔진인데 이걸 하면 되고 이걸 또 안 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이건 디배터리 네 개가 가장 큰 건지 한번 쏴볼까? 총알 없다. <laughs> 총알 많이 잊어버렸어요. 자, 이렇게 엄청난 총기인데 하이퍼파이어가 가장 제가 있는 총에서 좋아요. 그럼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부탁. 제발 제발 좀 좀.